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페르소나5 콜라보곡 뮤비가 나왔습니다. 아까 봤는데 원작 느낌 살려서 잘 만들었더라고요. 페르소나5를 열심히 했던 사람으로서 이것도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겠죠? 캐릭터 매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쿠는 로얄의 추가 캐릭터 카스미의 괴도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퍼스널 컬러가 완전 다른데도 의외로 미쿠가 바이올렛 의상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재밌는 거는 괴도가 아닌 일상 모습일 때는 카스미보다는 주인공 쪽에 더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뮤비 중간에 칠판에 적혀있는 낙서를 지우고 괴도 마크로 바꾸는 컷이 나오는데 이건 실제로 게임 내에서 플레이어가 칠판에다가 괴도 마크를 몰래 그릴 수 있는 것을 표현했고요. 머그샷을 촬영하는 컷도 게임 내에서 주인공을 통해 볼 수 있는 장면이죠. 시부야역 통로에서 모여있는 이 컷도 카스미 합류 전 초기 괴도단의 시점인지라 미쿠가 현실 세계에서는 주인공을, 인지 세계에서는 카스미를 담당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의 매칭을 왼쪽부터 소개하면 루카는 아가씨 캐릭터인 오쿠무라 하루랑 매칭됐어요. 괴도 모습일 때도 하루의 코드네임 느와르의 모습입니다. 이 둘은 색감도 비슷해서 더 잘 어울리네요. 옆에 있는 메이코는 책임감이 강한 학생회장 니지마 마코토와 매칭됐습니다. 퀸 하면은 등을 보이고서는 철권 제재 포즈가 상징인데 그게 아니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꽤나 잘 어울리고요. 린은 연인 코옵의 히로인 타카마키 안과 매칭됐어요. 코드네임 팬서는 원래 섹시 컨셉의 캐릭터인데 린이 포즈를 잡고 있으니까 마냥 귀엽기만 하네요. 렌은 불량스러워 보이지만 사실은 정의감이 있는 사카모토 류지와 매칭되었습니다. 거친 이미지의 스컬 의상도 꽤나 잘 어울리네요. 마지막으로 카이토는 4차원 성격의 예술가 키타가와 유스케와 매칭되었습니다. 비베스 카이토의 바보형 이미지를 생각하면 생각보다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마지막 엔딩, 괴도 의상을 입은 미쿠가 포즈를 잡고 있는데 주인공의 총공격 포즈를 좌우 반전한 느낌이에요. 엔딩이라 그런지 주인공의 포즈와 카스미의 의상이 합쳐진 신선한 모습이었습니다. 페르소나5 로얄 콜라보 뮤비 캐릭터 매칭을 살펴봤습니다. 생각보다 매칭이 더 잘 된 것 같아서 흥미로웠네요. 인게임 가차나 이벤트도 더 즐겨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